출발!
얇은 느낌.
뭐야?
고고고.
뭐야?
잘 부탁드립니다.
이백오십 셰켈 준비했어?
아, 이백오십으로 올랐어요?
<laughs> 해보니까 어렵네.
사기꾼이다.
엄마 말하고?
자, 이제 아래,
아빠가 장난쳤어.
뭐 잤나?
음.
응, 사기꾼은 뭐야?
사기꾼. 거짓말하는 사람.
아래.
우리 봄이 어디 갔어요? 이리 와보세요.
왜 거짓말 했다 아빠가?
우리 봄이.
맛있다.
여기 있어.
의자 줄까?
이게 드는 게 이게 어렵네.
응, 기저귀 똥 쌌어?
위, 위.
똥 쌌지? 아이고 냄새 나니까 이거 옷 벗고
봤지, 하영아?
이거 들고 갖다 씻어.
한번 실습을 해봤기 때문에.
몸 씻어. 엉덩이.
엉덩이도 씻고 얼굴 목욕도 할 건데 왜?
배터리.
아, 무거워하지 마.
빼봐, 엄마.
오, 내 휴대폰 안에가 이렇게 생겼구나.
요즘 여기 몸이 어?
신기하다.
자, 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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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둘.
잠깐만.
응, 응,
음, 쌤아, 그거 건드리면 안 돼?
응. 아빠, 근데 왜 오래 걸려요?
응. 이거 쉬운 작업이 아니야. 요걸 빼는 거였지?
그게 배터리 그거예요?
어. 그리고
이, 외국에 있으니까.
아빠, 나는 뭐 고쳐요?
음, 쌤이는 잠깐 기다려줘.
이모는 뭐 고칠 거야?
이모 지금 핸드폰을 고치고 있는데 이게 잘 고쳐줘야 돼.
왜?
그래야 쌤이 사진도 찍어주고.
이모가 한국에 안 가.
어?
이게 잘 고쳐져야 이모가 한국에 안 간다고.
응, 그게 잘 안 고쳐지마.
잘 안 고쳐지면 이모가 한국에 갈 수도 있어.
왜?
<laughs> 머리 없.
이모가 잘 안 고쳐지면 한국에 갈 수 있어요.
얘는 뭐 또 똑같으니까 좀. 음.
왜요?
이거는 다 똑같은 거니까 뭐 순서 바뀌어서 꼽아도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어. 이거 다 똑같아. 여기만 다르고.
음, 아, 이게 좀 기네.
근데 그래도 이제 원래 있던 자리에 넣어주면 좋으니까.
좋긴 한.
그래서 그냥 해주는 거지. 하영이가 불안해하니까 오늘.
아니에요, 믿죠, 목사님.
근데 이게 단자를 꼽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그 빼는 거는 분리하는 거니까.
아빠 나는 아빠 나는 언제
쌤이 언제 하냐고?
응.
아빠 하는 거 봐봐. 이게
뭐 어렵겠다. 뭐 그러면 그거 하는 거 아버지 나시 하는 거 보일 보여줄래요?
어.
응.
이게 두 개를 먼저 빼고, 그 다음에
아빠 그 아까 그거 찍찍이가 두 개야?
세 개 빼고, 아, 순서대로네. 이게 이제 분리가 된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저 액정을
이제 이걸로 끼우는데, 단자 끼우는 게 이거를
아빠 키울 때도 좀 어렵겠다.
음 끼우는 게 어려울 것 같아.
뭐 키울 근데 이건 이제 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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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많고 그런 거예요.
어, 뽀마, 쌤아.
제가 잡아?
아니,
아니.
흔들리죠.
어, 그냥 누르니까 쭉 들어가네. 음. 뭐야, 아이폰 이렇게 쉬웠어? 어?
뭐 쉬운 거 아닌다. 음,
이제 배터리 먼저 해가지고 되는지, 예.
아, 테스트 해보고. 아, 요거는 하나는 잠궈 놓는 게 좋지 않을까?
뭐 하는 장관은 저거.
오, 화면이 깨끗해졌다. 액정 저거.
잘 돼가고 있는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우와.
엄마 기다려.
아, 근데 생각보다 막 오래는 안 걸리는구나.
여기.
목사님 잘하셔가지고. 제가 했으면 한
아니, 이제 한번 해봐서 이게 쉬운 거지.
저는 못합니다. 저는 십 분 요리 이렇게 해도 두 시간 걸리는데 휴대폰 어떻게 하는. <laughs>
아,
근데 이게 이제 들어와야지.
불이.
음, 정상적으로. 이게 탁 꼽으니까 그냥 탁 느낌이 있네. 들어, 들어간 느낌이.
지금은
핀셋이 있으면 좋긴 하겠다.
음.
너 언제,
핀셋이 있으면 이게,
언제 아빠 나 뭐 할 거야?
어, 아빠가 좀 이따 그거 알려줄게.
어, 어떻게 알려줘요?
이게 핀셋이 있으면
음, 어이구, 어이구.
어. 시끄러워, 아빠.
어. 이게 빼는 거는 오히려 쉬운데 집에 넣는 게 오히려.
음, 끼우는 게.
아빠, 아빠 힘들어요?
아니, 됐어.
근데 이거 고치려면 좀 조금 오래 걸리네, 조금 오래.
자, 이제 한번 켜볼까?
아!
깜짝이야.
아직 안 들어왔어, 아동아.
아니, 이때 사과가 반갑네요.
안 들어오네. 사과만 들어오고. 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쯤?
아니, 이게 좀 원래 느리지 않, 좀 많이 느린 것 같긴 한데.
이거 사과다.
이렇게 기나?
오래 걸리네.
어, 들어왔다.
아, 눌러봐.
들어.
아, 비밀번호 보여 공개되면 안 되잖아.
아, 뭐 상관없, 또 바꾸면 되니까요. 어?
지문인식이랑 셀카도 돼?
터치 아이디. 해봐 한번. 터치 아이디. 오케이. Enable로 돼 있어.
응.
네, 이제 끄고 다시 조립하면 될 것 같아.
음. 지문 인식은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이 지문이 전에 쓰던 지문으로 돼 있을 거 아니야.
아,
아, 그래서 이게 어네이블로 뜨는 건가 보다.
그지?
어, 좀 더 고쳐야 되나 보다.
지문은 다를 수 있으니까. 그지?
음.
어,
하드웨어 해줘.
그렇게 어렵진 않네.
왜 삼촌 것도 열은 거야?
음, 요거를 요거를 해, 바꾼 거야.
오, 그래도 유민 오빠 휴대폰 저거 두고 와가지고.
내 거 저게 안 되거든. 그 카메라가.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근데 같은 기종이 아니지 않아요?
음, 그게 같은 기종이 아니면 안 된대. 그랬었지.
아빠, 그래, 여기 안에도 여기 나사가 있는데요.
음.
근데 나사가 안 꼽아져 있는 거야. 아빠가 다 쓴 거야?
아니, 여기 지금, 지금 잠그고 있는 거야.
와, 근데 휴대폰 진짜 이, 이 많은 부품을 어떻게 많은 거야?
오!
시, 어,
오, 오빠, 부, 부, 이,
신기하다.
휴대폰은 다 손으로 조립할까?
이,
기계가 하나?
이모 이것 봐라. 응, 이모 이것 봐봐.
기계가 조립하긴 힘들 것 같은데, 그지?
손으로 하지 않을까요?
손으로 안 할 것 같은데.
음, 너무 엄청
이모 이것 봐봐.
어, 손으로 할 것 같은데.
많이만.
이모
기계로 이걸 디테일하게 이거는 힘들 것 같긴 해. 찍어내는 게 아니니까.
음.
틀이야 찍어내는데 이런 세부적인 거는.
근데 삼촌의 핸드폰 두 개야.
손으로 해서 아니면 휴대폰 비싼가?
그렇지.
휴대폰 엄청 비싸.
응?
내 삼촌 핸드폰 두 개야.
오이.
언제 끝나요?
다 됐어. 액정 수리는 진짜 그냥 자기가 할만하다.
근데 액정 수리하는 거 엄청 비싸잖아요.
액정하고 배터리는 거 있으면
아, 있으면
네,
그 새 부품만 사가지고 하면은 액정 수리 팔아 팔지.
부품도 따로 팔아나? 아, 진짜요?
정품은 아닌데.
아, 근,
근데 이제 최신 거는 좀 어려워요. 액정 도.
그래? 더 어려워?
어. 왜냐면 Face 아이디 이런 것도 들어가지고.
아,
아,
윙윙윙윙 윙
이거 두 개는 뭐예요?
그건 이제 여기 밑에
아, 이제 저기 아래구나.
윙 윙윙
안 할까봐?
아니, 뭔지 궁금해.
윙윙 윙윙윙윙윙 뭔지 다 됐어요?
응.
뭐 지금 뭐 하시죠? 이것이에요?
지금?
응.
아니, 더 됐을걸?
열 시 십 분.
열시 십.
<gasps> 쌤이 자야 되는데.
아니요.
근데 진짜 좀 거래 걸리긴 한다.
오래 걸린다고요?
응, 삼촌 잘 됐네.
아니, 부팅이.
음.
응? 좀 더 자야 돼?
응.
이게 두 개만 있으면 되네.
음. 이게 진짜 좋네요. 이 저게.
응.
뭐 해볼까?
저런 게
여기 근데 안 들어갔는데요, 목사님?
뭐? 그래? 여기 안 들어갔네?
떴네.
떴네. 다시 해야겠네. 꽉 내야 되네.
네. 이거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음.
이렇게.
아.
다시 켜, 한번 켜지나 보고.
아, 근데 엄청 오래 걸리네요. 원래 오래 걸리겠나? 원래 오래 그냥 끄면 되지 않아요? 어차피 끄면 돼.
응.
그래.
그냥 꺼지나?
네.
준이가 안 봤으면 그냥
아, 맞아, 맞아.
수리 됐다고 그냥 이렇게.
나중에 목사님 여기에 떴는데요?
음, 원래 그런 거야.
엄마. 어.
위에서부터 끼워야 되나?
네. 위에서 일단 먼저 끼고 이렇게 대주면 돼요.
음.
아빠. 근데
이렇게.
사람이 죽으면 몸은 어디로 가요?
사람이 죽으면 몸은 다 땅으로 가지.
응. 영은?
영은 영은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딱 서는 거야.
응. 사는 건 뭐야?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을 받는 거야.
응. 심판은 뭐야?
너 이제 잘했는지 못, 못 살았는지에 따라서 벌을 받을지 칭찬을 받을지.
응. 응. 네네네, 아빠.
응, 그게 심판이야. 지문 등록을 새로 해야겠지?
음.
요거는 다른가 보다, 그지?
그러게요. 여기에
밑에 그게 있는 게 아니고, 그지?
이거는 그냥 센서일 텐데 왜 그러지?
그게 한번 해봐, 이거 나중에.
스피커랑 전면 카메라
이건 필요 없어.
되는지 해봐야 되나? 아.
그리고 지문 인식까지 터치는 아까 됐고.
이건 필요 없죠. 이건 필요 없어요.
응, 이거 만지면 안 돼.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
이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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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필요하대.
어. 응, 다 있어야 돼, 이게.
이게 다 있어야 돼요. 응. 응.
됐어?
삼촌.
카메라는 되는 거고.
음, 어?
그지? 그 다음 스피.
좀 흐린 거 아니에요? 아, 근데 후면이잖아, 이게.
어,
아, 아니네.
아니, 이게 초점이 안 맞은 거지.
후면은 후면은 아니고 전면.
초점이 안 맞았구나. 전면만. 그치?
초점이 안 맞아서 그런 거지. 그 다음에 스피커?
네.
쌤아, 그거 만지지 마. 소리 나는 게 뭐 있나? 볼까?
아, 잘 나네.
되고, 또
이제 홈 버튼이랑 지문 인식.
아,
음,
아, 위에는 수화부 스피커였지? 그러면 수화부
뭐였지? 지문인식, 터치 아이디. 쌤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이거 잊어버리면은 그 다른 거 큰일 나.
뭐 이거?
날라갔을까?
그래, 껐, 껐을 때 리셋이 됐을까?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오, 신기하네.
없어, 아예.
그럼 다시 해야 되는 근데
해봐.
어, 다시 해야 돼.
Go back, try again. 아,
아, 뭔가 있나? 문제가 있나 보네.
그게 Touch 아이디 setup이 안 되네.
음,
왜 Touch 아이디가 안 할까? 아닌데, 이거는 저기잖아.
음.
체인지 하는 거야.
단자 쪽. 근데
홈 단자가 얘도도 안 되고.
먼저
세팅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닌데.
아예 안, 응.
저기 해볼까? 데이터를.
또 언제 더 돼요?
음.
아.
음.